세종시가 글로벌 행정수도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지방교부세와 국고보조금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십일 국회에서 열린 조찬간담회에서 세종시장은 광역과 기초를 겸하는 단층제의
해결해 나갈 수
근데 다른 데, 다른 시, 시군 같으면은 이백오십, 이게 광역에서 이백오십, 그 광역 플러스 기초 이중적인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광역 플러스 기초에서 중복되는 걸 빼고 나머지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.
특수성이 반영돼 있지 못한 세종시 재정의 지원 확대를 강조했습니다.
쉽게 얘기하면.
이에 대해 이경옥 안전행정부 이 차관은 보통교부세 지원을 확대하면 타 지자체의 재정 감액이 불가피하다며 보통교부세 총액이 증가될 경우 가능한 얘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. 또 안전행정위원회 간사인 황영철 의원은 재정 문제만이 아닌 행정수도 발전을 위한 포괄적 논의가 진행돼야 한다며 안행위 차원에서 논의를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만들어진 거라면 우리 국민들 보기에도
누구를 주면 누구를 안 줘야 되니까 그것이 문제더라고. 제가 갖고 있는 돈이 백 원인데 자식이 다섯 명이면 이십 원씩 줬는데 여기다 십 원을 더 줘버리면 다른 자식을 못 줘야 되니까.
세종시 문제가 돈 문제냐. 돈의 문제는 전, 예? 그 여러 가지 문제 중에 하나인데 늘 얘기하면 이 돈 문제만 가지고 얘기를 좀 하게 되니까 제가 뭐 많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만 또 우리 저기 정부.
세종시 지역구인 이해찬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 세종시 문제가 다시 거론되고 있지만 각 부처에서 사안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가면서 세종시 문제 어느 집이나 어느 가정이나.
현 총리실을 국가영빈관으로 만들어 총리부터 세종시 상주 기간을 늘리는 등 행정복합도시 역할 수행에 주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총리가 거기 가서 근무를 하셔야지 일주일에 요새 보니까 하루나 이틀 정도 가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니까 각 부서도 안 돼가 안 되는 거거든요.
부처가 절반밖에 안 늘어다 보니까 그 부처와 관련된 회의가 주로 서울에 있고요. 서울에 있고 또 아침에 있다 보면 그 전날 서울에 올라와야 되고 해서.
세종시는 현 연기군과 공주시 수준인 보통교부세의 지원 확대와 함께 국고보조금 비율을 칠십오 퍼센트로 조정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지방분권과 국가 균형 발전의 초석을 이룰 세종시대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세종시의 특수성에 대한 범정부 차원의 정책적 이해도가 필요해 보이는 시점입니다. 아주경제 정순영입니다.